그러나 베드로는 저주하고 맹세하여 말하였다. 나는 당신들이 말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아멘. 마가복음 십사 장 칠십일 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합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부인하지 않겠다고 외쳤고 또 예수님 가장 가까이에서 함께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부인하고 있는 베드로를 만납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부인했고 우리가 주님을 모르는 것처럼 하루하루 살고 있습니다. 고난주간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이때에 내가 바로 베드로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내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사랑을 다시금 풍성하게 누리는 이 고난주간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통장을 통해 더 많은 시간 깊이 기도하는 청년들의 삶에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풍성함으로 오늘 하루도 감사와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